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만든다고요? 아, 라면 만들 거예요. 네, 준비물은요. 종이판, 이쑤시개, 물감, 냄비, 면발, 내진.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을 쪼르르르르 따고 여기다 놓아줍니다. 자, 이제 물을 여기다 놨으니 물감을 짜줄 차례 됐어요. 이제 색을 적당히 해줄 거예요. 이제 해줄 건데요. 이렇게 빨간색 한번, 네, 너무 맵다고 생각하시면 주황색도 한번 적당한 국물색이 나와요. 이건 너무 너구리 순한 맛 같으니 빨간색 한 번 더. 네, 주황색 한 번만 살짝 찍고 네, 국물은 이렇게 됐어요. 면발을 넣어줄 차례예요. 다 넣었어요. 예. 국물은 적당히 묻혀주세요. 묻혀주시고 냄비에다 옮겨주세요. 네, 이렇게 면발 옮겨 담으셨으면 국물을 담아줄 거예요. 국물을 담아줬는데 국물을 더 해야겠어요. 이제 국물을 다 담았어요. 근데 너무 부족하는 걸 기분 탓이겠지? 네. 네, 이렇게 해서 라면이 완성되었어요. 안녕히 계세요.